물러니까 너무 떨리네. 기다렸어. 애기. 이리 와, 프림아. 왜 이렇게 냄새가 많이 나냐?
데이터를 기반으로 학습이 됐기 때문에 그 이후, 그러니까 정확히는
프림아, 집 맞아. 너희 집. <laughs> 왜 나 보냈어?
도저히 못, 못, 못 참겠었어?
아니, 괜찮아.
그러면
그러니까 얌전해졌어.
이게?
씻어야 되는데, 근데 프림아?
간식 좀
프림아, 힘들었어? 왜 이렇게, 이렇게 지쳐 보여? 왜 이렇게 지쳐 보여?
프림이 우리 집 만들었어. 만든 건 아니고. 오케이. 조심해, 조심해.
어, 좀 넣어야 돼.
들어가지. 옳지. 아이고, 좋아.
한번 해봐봐.
옳지. 하우스. 옳지. 서봐, 서봐. 옳지. 옳지. 프림, 시. 들어갔어? <laughs> 옳지. <laughs> 좋아. 엎드려. 엎드려. 옳지. 그래. 아이고, 예뻐요. 하우스. 옳지. Good. 프림 앉아. 앉아. 엎드려. 옳지. Good. 옳지. 좋아. 더 좋은 곳에 있어요. 프림이 집 구경해도 돼요? 엄청 좋아 보이는데요? 옳지. <laughs> 귀여워.